학업성취도평가 24번 문제입니다. 자, 부피가 288 세제곱센티미터이고 가로가 8cm, 세로가 9cm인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요. 먼저 부피. 자, 부피가 주어졌어요. 부피가 288 세제곱센티미터라고 주어졌고요. 그리고 가로가 8cm, 그 다음에 세로가 9cm겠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바로 높이. 모르죠? 자, 그럼 부피를 구할 때는 우리가 가로 곱하기, 그 다음에 세로 곱하기 높이가 288이죠? 그래서 이제 72, 먼저 8, 9, 72 곱하기 네모가 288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는 288에서 72를 나누어 주면 4cm가 돼요. 자, 그래서 이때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겉넓이는 각각의 하나씩의 넓이에다가 총 이렇게 두 개씩 있기 때문에 8 곱하기 4, 9 곱하기 4, 8 곱하기 4 해서 총 8 곱하기 4, 9 곱하기 4, 그 다음에 8 곱하기 9 해서 총 몇 세트? 두 세트가 있죠. 자, 그럼 계산해주면 32 더하기 36 더하기 72 다 더해주면 얘는 이렇게 더해주면 8. 자, 요렇게 더해주면 끝자리부터 먼저 더해줄게요. 2, 6, 2 더해주면 0이 되는 거고, 2, 그러니까 10이 되는 거죠. 2 더하기 3 더하기 7 해주면 14. 그럼 140. 140 곱하기 2 해주면 결국 280이 되죠. 그래서 답은 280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